에이아이, 즉 인공지능의 핵심 자원인 칩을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챗지피티의 등장 이후 전 세계적으로 생성형 인공지능 붐이 일었죠. 이후로 메타를 비롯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등 많은 기업들이 생성형 에이아이 분야에 뛰어들고 있는데요. 문제는 에이아이 학습에는 고성능 칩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최근 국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사들인 미국 증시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인데요. 국내 투자자들이 사들인 엔비디아 주식은 천칠백억 원으로 삼 년 만에 애플도 밀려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이십이일 미국 뉴욕 증시에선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하루 만에 삼백육십조 원이나 폭등하면서 아마존을 제쳤습니다. 이 엔비디아가 바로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의 핵심 지피유, 즉 그래픽 처리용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대규모 연산이 필요한 에이아이 심층 학습에서 엔비디아의 제품이 가장 적합한 반도체라는 것이 알려지며 엔비디아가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